스물아홉 번째 다시 꺼내 읽는 편지. 이것도 아마 그 군대 때 그 종이가 같은 걸 보니 그 시간에 누군가 써서 줬나 봅니다. To 김재훈 한 걸 보니 이건 선임이 쓴 것 같군요. 아, 일병 김재훈에게. 뽕구 나야. 크크. 처음에 누구한테 쓸까 한참 고민하다가 너한테 쓰려고 펜을 잡았다. 뭐 그다지 편지를 통해 할 말은 없는 것 같아. 몇 달 전 내가 일병 진급할 때 내가 했던 말이 기억난다. 많이 도와주겠다고. 유격훈련 이후 미친 듯이 지나온 시간 속에서 넌 기대 이상으로 잘해줬어. 그 모습이, 그 모습들이 이제는 너에 대한 신뢰로 자리 잡았다. 처음에는 좀 제가 소심하고 해가지고 군생활 잘 적응 못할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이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제가 뭔가를 잘 해냈나 봅니다. 신병들도 무더기로 들어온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아서 내 어깨가 조금 답답하기도 하겠다. 이런 말 하면 넌 아니라면서 웃겠지? 키득키득. 환히 웃고 즐기는 내 모습에 앞으로 더욱 잘 할 거라는 확신이 들어. 그래서 널 믿는 거고. 음, 그러셨군요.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어. 아, 그러고 보면 이게 그리고 이천오 년 한 십일월이나 아마 이때 쓴 것 같군요. 십이월이나. 군에서 맞이하는 크리스마스 영 그렇겠지만 크리스마스, 송년, 설 잘 보내자. 크게 웃으면서. 끝으로 웃음 변치 말라고 당부하고 싶다. 항상 건강하고 나중에 술 한잔 하자. 크크. 널 아끼는 선임병.
우리가 술 한잔 한 적이 없겠죠? 아마 선임들하고 만나서 이렇게 술 한잔 한 적이 전역하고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저를 아껴주고 또 믿는다고 해주고 너무 힘이 되는 편지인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편지도 십오 년 넘게 제가 간직하고 있는 걸 보면 그때 당시 받았을 때도 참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 고이 이제 접어서 간직하고 있다니 저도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. 제가 군대를 늦게 간 편 아니라서 남들보다 그래도 조금 일찍 가서 아마 저보다 나이가 많거나 뭐 동갑이거나 뭐 이랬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형일 것 같네요. 음, 따뜻한 선임이 몇 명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네. 형일 텐데. 술 한잔 하고 싶다. 나도 이 편지 본인 편지라면 볼 일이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<laughs> 댓글 달아줘. 한잔 합시다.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필승.